안녕하세요. 구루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브레이킹스라인스에서는 나폴리의 한국 거물이라며 집중 조명하였습니다. 아직 초반이지만 나폴리는 몇 년 만에 최고의 이적 중 하나를 완료한 것으로 보입니다. 클럽의 레전드 로렌조 인시네, 메르텐스, 쿨리발리를 보낸 나폴리는 좋지 않았다. 원더키드인 크비차 크바라스크릴리아, 또 다른 새로운 영입은 나폴리에게 효과적이고 영향력이 있었고 그들의 타이틀 차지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김민재가 쿨리발리를 대신해 페네르바체에서 영입되었고 매끄럽게 나폴리 수비진을 이끌고 있습니다. 쿠울리발리가 나폴리에서 거의 십 년 동안 얼마나 중요한지를 고려하면 믿을 수 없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적응 기간이 전혀 없는 그가 이미 세리에A 최고의 수비수 중 한 명이며 이대로 계속한다면 세계 최고의 수비수 중 한 명입니다. 김민재의 최고의 능력은 공격수와 일 대일 대결을 하든 공을 가지고 상대편 선수에게 압박을 받든 침착함이다. 어려운 상황에서 침착함을 유지하는 그의 능력은 그를 다른 수비수와 구별하게 합니다. 그는 어떤 도전적인 공중전에서도 대처할 수 있는 체력을 가지고 있으며 놀라울 정도로 민첩하며 리그에서 가장 빠른 선수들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김민재는 신체적 약점이 거의 없습니다. 속도, 힘, 공중 능력, 그는 완벽합니다. 그런 면에서 쿨리발리와 매우 유사합니다. 쿠울리발리와 킴 사이의 또 다른 유사점은 놀라운 패스 능력입니다. 수년에 걸쳐 쿨리발리의 패스와 발기술로 나폴리를 위한 많은 공격을 만들었고 이번 시즌 김민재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패스로 라인을 깨는 그의 능력은 나폴리의 수비를 순식간에 공격으로 바꾸는 데 도움이 됐다. 나폴리는 구월에 다섯 경기 모두 승리했으며 모든 경기에서 단 세 골만 실점했으며 어떤 경기에서도 한 골 이상 실점하지 않았습니다. 나폴리가 대회에서 우승을 다투게 된다면 그때는 김민재가 큰 역할을 할 것이다. 라며 김민재 포스터로 화면을 장식했습니다. 김민재는 나의 후계자이다. 나폴리의 전 수비수이자 레전드 선수인 주세프 브러스콜라티는 에리어 나폴리에서 과거의 자신을 보는 것 같다며 더 이상 김민재와 쿨리발리를 비교하지 말라 합니다. 브루스콜로티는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천구백팔십팔 년까지 나폴리에서 오른쪽 수비수로 뛰었습니다. 밀란의 말디니 같은 존재로 주장을 맡아 선수들을 독려하는 선수였습니다. 은퇴 후에는 축구 패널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브루스콜로티는 김민재는 여러 면에서 나를 닮았다. 대한민국에서 온 이 수비수는 과거에 나와 비슷한 선수다. 맨마킹에 강하고 그리고 필요할 때면 어떤 식으로 공격할지 알고 있으며 그의 경기력은 지금까지 매우 긍정적이다.
김민재는 정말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다. 나는 비교를 좋아하지 않는다. 나는 우리가 항상 앞을 내다봐야 한다고 확신한다. 현재 쿨리발리는 첼시에서 교체 선수이다. 김민재는 나폴리에서 뛰고 있다. 루치아노 스팔레티의 새로운 나폴리에서 가장 눈에 띄는 선수 중에는 확실히 한국의 김민재가 있다. 라며 나폴리 레전드의 극찬이 인터뷰 때마다 이어지고 있습니다. 세리에A 리그 우승, 챔피언스 리그 우승 가즈아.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아요.